시야 확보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Sheriff.
우와 씨. 오, 반응 좋은데?
제거했다.
둘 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맛있다.
나 가자.
장난감들 별로였어요.
Thank you.
날 감시할.
진.
날아볼까? 적 표시 완료. 무력화 완료. 충격 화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 정찰 중.
아, 둘 다 저희가 아니었어?
재장전 중.
명중이다. 설치.
오케이, 해체 눌림. 안 한다. 반해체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돌 잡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아까워요. 아울람 굴리실?
오케이.
도와줄 사람.
보여드릴게요.
저도 보여드림.
시야 확보 중.
Nice. 소바 mid.
처리했다.
여기 킬땀.
나오는 것만 잘라먹.
사이퍼 A 세팅임 더 턴게 게임.
사이퍼 이쪽이지 않았나?
여기야.
이쪽에 하나. 사이퍼 왔다.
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아, 아울로 너무 잘 굴렸죠. 저희 아울로 두 개인데 한 번 더?
난 사이퍼 세팅.
사이퍼 밴달.
제거했다. 궁극기 드론 간다. 여기야. 표시 완료.
소바 mid.
지역
그래, 그냥 살리자 이거. 쟤 돈 안 나올 텐데.
발견했다.
응급 40원.
앞쪽 정찰 중. 날아볼까? 적 표시.
클로버 mid.
공봉 다 주세요.
클로버 다운.
있어 사이퍼 방금 봤어 나.
얘 smoke A 쪽밖에 안 돼. B 갈래 우리?
확보.
B
가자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저 mid 괴롭혀봄. 클로버 혼자 있어갖고.
시야 확보 중.
충격 화살.
클로버 mid.
그다음에 그 공포 먹으실?
비사이퍼.
에이.
우리 B 가자, B 가자.
에이, 뭐야, B 갈까요?
나 A 혼자 팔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치 완료.
레이나 이거 레 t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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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. 미드로 가는
천천히 할게 형들. 천천히 잡아.
무결점 플레이.
Nice. 클로버 너무 불쌍해.
어때 드론?
<laughs>
날아오를 준비.
재장전 중.
저리 비켜! 앞쪽 정찰 중.
비사이퍼.
찾았어.
클로버 mid. 소바 클로브.
비,
좀 들고 B가.
스파이크 설치.
나 메인 프람.
클로브 봤어.
Z 지금. 소바 붙었고.
Z 80 정도. 소바 40, Z 80.
120 120 클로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
Nice! 와, 나 실수했는데. Nice 소바님.
Nice. B 전진. 여기 하나.
스파이크 확.
적 사살. 여기야.
Mid 두 명. 문 깨고 나와.
지금 B가 됐어.
잠재웠다.
소바 was mid.
앞쪽을 정찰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20. 120임.
Nice 제.
이제.
공격팀
수고하셨습니다.
바이바이.
Recon을 딱.
앞쪽 정찰 중. 충격 화살.
In smoke 조심.
메인 사이퍼. 연막에 무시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좋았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둘 다?
여기야.
메인 하나.
얘도 가디언 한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두 대야, 두 대. 얘 P65 65 가스.
시야 확보 중.
P35 남았어.
충격 화살이다.
연막 투하.
소바 집중해.
한 놈에 한 방. 그거면
잘 쓸게요.
예.
감사합니다.
예.
3명 잡을게요. 3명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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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? 예.
<laughs>
굼뜨긴.
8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좋은데. 냠냠.
나이스.
감사합니다.
오, 중요한 거였어?
빨리빨리 문.
스킨을 이렇게 뺐네.
고작 이 정도인 거야?
와, 진짜 똑똑하다.
돈 남는 사람.
디드님 저 담라 오퍼 쓰게 저 밴달 좀.
아울로 반대말 뭔지 알아요? 아울로 일로. 죄송합니다. 파이팅! 에이 드론.
이렇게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이리 하나.
나와봐 렌.
나이스.
이래 드론 써드림.
드론 출.
It's
더 이상 적수는 없다. 어딜 감히?
우리 미드 죽었다. 돌리는 거 조심. 사이퍼 궁 누를 듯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미드 하나.
A main 드론 써줄게.
알아볼까? 네 상대는 나. 적 표시.
사이퍼 지금, 사이퍼 지금.
앞쪽 정찰 중. 적을 발견했다.
덧부숨.
설치.
해문들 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아슈.
까비? 마지막.
120.
적 표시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좆대. 나이스.
수고.
죽음은 냉정한 거야.
공격팀 승리.
레이나 화이팅!
이 영상도 봐주세요. 제발요. 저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. 그럼 전 하하. 으아. 따봉.